기존 사녹에서 뭔가 배경이 이렇게 스토리가 있다면 당시 사녹에서 배틀로얄 대회가 죽음의 대회가 진행이 됐었고, 그로부터 한 80년이 지난 후에 방치돼 있던 경기장을 약간 새로 보수를 해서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좀 뭔가 사가진 것 같죠? 뭔가 좀 건물들도 그렇고 좀 사가져서 풀도 많이 자라고, 예, 80년. 딱 제가 볼 때는 저기 탄소 측정을 해봤을 때 딱 80년 정도 나옵니다, 지금. 80년 전에 대회를 하던 곳이에요, 여기. 그 사이 그 풀도 많이 자랐고, 나무들도 그때 요랬던 나무 풀들이 이렇게 큰 거죠. 80년 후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큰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대회에 참여한 사람들은, 캐릭터들은, 80년 전에 참여했던 선수들의 아들의 손자의 그 아들의 손자쯤 되겠네요. 대를 거슬러서 계속 올라가다 보면 당신이 나와요, 당신이. 아시겠어요? 응? 나 방금 착한 일함. 착한 일함? 니가? 지나가는 사람한테 얼굴 가려줌? 내가 기절시킨 적 살려줌? 저건 착한 일이 아니라 쓸데없는 짓이죠. 쓸데없는 짓. 본인이 그 사람 살려줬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음에 너 살려줄 것 같아?
아, 미스터 다크후드? 미스터 다크후드?
쟤 한국 사람인데? 한국말 해라, 꼬마야.
아, 저 꼬마 아닌데요?
그냥 들어도 꼬마야.
저 26인데요, 아저씨?
아니, 니가 26이라고? 어허, 16 아니고?
네, 저 돼지띠 95년생 26 맞습니다.
어쨌든 꼬마네.
뭐라는 거야, 진짜 최악.
미안합니다. 우리 아가씨한테 내가 실례했네요.
죄송해요. 삐지셨어요? 제 템 다 드림. 일로 와보세요.
오케이, 저 배율 주세요, 아저씨.
배율? 나 배율 없는데? 배율은? 저도 지금 파밍이 안 돼서 일가방이거든요.
그거. 오케이, 손절.
손절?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나 배율 빼곤 다 있어요, 지금. 배율 빼고 다 있어요, 진짜. C4에, 수류탄에, 진통제, 에너지 드링크, 구급상자, M4, 뭐, AK 다 있어요, 진짜.
오케이.
아, 일로 와보세요.
너무 부럽네요.
아니, 드림. 드림.
아니, 가면 죽일 거잖아요.
어?
가면 죽일 거잖아요. 초딩 새끼가 막 이러면서. 저 26 맞거든요?
<laughs> 아이, 아저씨 그런 사람 아니야. 이리 와, 이리 와. 아저씨 진짜 그런 사람 아니야.
엄마가 그런 아저씨 따라가지 말라 그랬어요. 손절.
아니, 사탕 준다고 한 사람 따라가지 말라는 얘기지, 그건. 내가 언제 사탕 준대? 템 준다고.
엄마가 모르는 아저씨 따라가지 말랬어요. 엄마 부를까요? 엄마!
엄마 바꿔보세요. <laughs> 내가 엄마 설득시킬게. 엄마 바꿔보세요.
엄마 안 계세요.
아, 연기야? 아씨, 깜짝 놀랐잖아. 진짜 엄마 부르는 줄 알고.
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
아, 많아요. 브록이에요, 브록.
나이에 3자 붙으십니까?
브록.
아.
무럭 있다고요?
팀킬하면 10,000원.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팀킬 안 받습니다. 팀킬 미션 안 받아요. 착한 척 오지네. 니 입이 오지네. 어? 팀킬 안 받아요. 확마. 엄마 부를 때나 옆에서 같이 여보 할 뻔했네. 아줌마랑 싸워서 못 이김. 아줌마는 아줌마랑 맞상대가 가능함. 진짜 나 아까 전에 엄마 할 때 여보 할 뻔했음. 야, 핑 여기다 찍어놓고 너네 다 어디 가냐? 아, 페이크 지리는데? 다 오니까 핑 지웠어. 나 안 그랬던 척. 아씨. 아, 나 낚였네. 아, 나 이러고 삽니다. 야. 하, 팀원 나 버리고 다 절로 감. 핑 여기다 찍어놓고 팀원들 다 일로 감.
목길씨, 나 좀 살려줄래요? 목길씨? 김목길씨? 목길아! 목길아, 안 돼? 좀 살려줘! 목길아!
구독! 와우.